첫 번째 동작, 오른발, 사이드, 왼발, 투게더 터치. 힐 펌프, 발 뒤꿈치로 한 번, 두 번. 다시 한 번, 왼쪽으로, 사이드, 왼발, 오른발, 투게더 터치. 힐 펌프, 두 번. 하나, 둘. 카운트 하겠습니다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. 제 동작, 오른발, 왼발 앞으로 크로스, 왼발 사이드 포인, 왼발 빼, 오른발 사이드 포인, 재즈 박스, 오른발, 왼발 앞으로 크로스, 오른쪽 사분의 1 턴을 하면서 왼발 빼, 오른발 사이드, 왼발 포드로 마감합니다. 카운트 하겠습니다. 원 세 번째 동작 뒤에 있는 오른발 왼발 앞으로 아빠 발가락으로 토터치 두개더 다리 모으시고 다시 한번 왼발 앞 토터치 두개더 오른발 뒤꿈치로 힐터치 힐터치 두개더 왼발 힐터치 두개더 오른발 왼발 앞으로 포드락 왼발 살짝 들었다 제자리 리커버 오른발로 백코스트 왼발 두개더 오른발 포워드. 카운트하겠습니다. 원 N, 투 N, 쓰리 N, 포 N, 파이브, 식스, 세븐 N, 에 마지막 네 번째 동작 도로시스텝. 뒤에 있는 왼발 왼쪽 대각선 방향으로 스텝 포워드. 오른발 락 잡아주시고요. 다시 한번 포워드. 오른발. 왼쪽 대각선 방향으로, 포워드 스텝 왼발, 락 오른발, 스텝 포워드 뒤에 있는 왼발, 세시 방향으로, 포드라, 오른발, 세짝그향다로자리 리커버 왼쪽으로 2분의 1 턴을 사이드 a 세로할 겁니다. 4분의 1 턴을 하면서 앞에 있는 왼발 r d f o r w a r 턴을 하면서 왼발 포워드로 마감합니다. 카운트하겠습니다. 1 and two, three and, four, five, six, seven and eight. 카운트 하겠습니다. 1 2 3 o 1 2 3 4 5 6 7 A 1 2 3 4 5 6 7앤1 2 3 4 5 6 7 A 1 2 3 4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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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리4 4 4 4 4 4 4 4 4 4 4자리리다4 4리4발